중국 도자기, 오렌지와 레몬, 값비싼 식재료가 있는 식탁. 17세기 네덜란드 신흥 부르주아들은 정물화의 정점을 자신의 흑인 노예로 찍었다. 테이블 뒤에 선 흑인 여성은 주인의 부를 과시하는 소품일 뿐이다. 17세기 정물화에서 노예가 주인의 소유물로 그려지는 것은 흔한 일이었다. 어떤 의뢰인은 노예가 없어도 그림의 사치스러움을 보태기 위해 노예를 그려달라 요구했고, 반 스트리크는 주문자의 허영심을 만족시키기 위해 이 흑인 소년을 그려넣었다. 반면 영국의 화가 윌리엄 호가스는 과한 옷차림의 노파와 신사가 중국 도자기잔과 접시에 감탄하고 있는 모습을 우스꽝스럽게 그렸다. 왼쪽의 젊은 여성은 터번을 쓴 흑인 시동의 턱을 애완동물처럼 쓰다듬고 있는데 화려하게 치장된 소년은 콘솔 테이블 위에 있어 마치 장식품처럼 보인다. 중앙 아래 코트를 입은 원숭이가 이국적인 수입품 목록을 읽고 있다. 예술사에서 원숭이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상징한다. 호가스는 원숭이를 통해 당시 상류사회의 사치품 집착과 부조리를 비판하고자 했다.